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륜구동의 안전한 주행 성능과 풍부한 옵션, 정숙한 주행 성능까지 갖춘 링컨의 MKC 이 점 영 가솔린 사륜 리저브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화이트 바디의 베이지 시트, 천만 원 초반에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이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또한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는 컬러죠. 세련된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멋스럽죠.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보닛 컨디션 광도 잘 살아있고요. 붙어 치은 적, 돌 튀는 적, 스크래치 전혀 안 보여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 보이는 그 정도의 컨디션이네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풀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죠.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자, 하단에 포그 램프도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양쪽으로 나눠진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해주는 모습이고요. 어우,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이죠. 멋스럽습니다. 컨디션도 좋죠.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자, 하단 부위도 보시다시피 컨디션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어요. 어우, 좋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는 림 끝쪽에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고요. 자, 타이어는 좋은데요, 고객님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먼지 묻은 것밖에 없네요. 어우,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화이트 바디에 잘 어울리는 블랙으로 적당한 농도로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좋은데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이죠, 고객님들? 거의 눈에 안 보일 정도예요. 자, 운전석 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고요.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도어 컵 부분에 이렇게 또 피피에프 장착해 놓으셨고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네요. A급 상태고요. 자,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는데 림 끝쪽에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죠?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어우, 볼륨감도 있어 보이죠? 하단의 듀얼 머플러도 아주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다시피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안전한 주행 성능이 장점이죠. 자, 범퍼 하단 부위도 보시는 게 다예요. 어우, 관리 잘하셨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 이렇게 탑재되어 있고요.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죠. 자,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부족하지 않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또 확보되어 있고요. 당연히 또 이 열 폴딩이 가능하시잖아요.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여기 또 luggage 스크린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필요 없으신 분들은요, 따로 빼놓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고객님들. 컨디션 보세요. 트렁크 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네요. 관리 너무 잘하셨죠? 자, 언더 트레이 확인해 볼게요. 언더 트레이 보시면 이렇게 또 매트, 순정 매트 그대로 있으니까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성품과 함께 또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네요. 관리 잘하셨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아쉽게 림 끝쪽에 스크래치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친 적 전혀 없죠. 어우, 관리 너무 잘하셨는데요. 자, 보조석 도어도 고지할상이 하나도 없네요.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기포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죠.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자, 이 끝쪽에 보일랑말랑한 붙어친 적 하나 살짝 보이고 있고요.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휠 상태는 림 끝쪽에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고요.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연식이 좀 됐음에도 불구하고 외관 컨디션은 정말 관리 잘하셨죠. 휠 상태도 양호하고 타이어도 너무 좋네요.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링컨의 주력 중형 에스유브이잖아요. 부족하지 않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groom 보세요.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중형 에스유브이보다는 약간 좀 좁은 감이 좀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편안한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착좌감은 쿠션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열 열선 시트가 여기에 이렇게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밑으로는 이 열 송풍구 준비되어 있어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 준비되어 있고요. 자, armrest 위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아우, 화이트 바디의 베이지 시트고요. 보세요, 고객님들. 이염이나 스크래치 거의 안 보이시죠? 깨끗하게 관리 너무 잘하셨는데요. 어우, 좋습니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살짝 보이는 그 정도의 컨디션이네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투톤으로 된 마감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하단부에 보시면 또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컨디션도 상당히 훌륭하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투톤으로 된 도어 트림 마감재도 어우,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죠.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잖아요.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죠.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어요. 그 밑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안쪽으로는 전동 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옵션이 꽉 차 있어요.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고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떨림 없이 시동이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네요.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이백십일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거의 안 보이죠, 고객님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자, 좌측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그 밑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중앙에 있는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준비되어 있어요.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준비되어 있고요. 자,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어우, 전면 썬팅은 고객님들 새 거예요. 완전 A급이에요. 어우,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고객님들 이 차량 썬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꽉 차 있는 옵션이 장점이죠. 자, 이렇게 안쪽 도어가 먼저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자, 오픈되는 모습입니다. 어우, 좋죠, 고객님들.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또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요. 오디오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자, 시트 조절할 수 있는 온, 공조 시스템, 전화부터 앱 버튼까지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공부 좀 하셔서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 우측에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stop and go, auto hold, parking assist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인포테인먼트 하단으로는 자, 공조 시스템과 자, 오디오 시스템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수입차답지 않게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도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어요. 꽉 찬 옵션입니다, 고객님들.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 하단으로는 이와 같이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어요. ambient light도 너무 이쁘죠, 고객님들. 자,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볼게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죠. 아시겠지만 링컨은 이렇게 기어 노브가 이렇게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곳곳에 들어오는 ambient light 정말 멋스럽습니다, 고객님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투톤으로 된 도어 트림 마감재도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야간에 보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베이지 시트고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입니다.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컨디션 보셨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내부 컨디션도 베이지 시트가 정말 잘 어울리고 옵션도 아주 꽉 차 있는 차량이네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를 천만 원 초반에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이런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링컨 MKC 이 점 영 가솔린 사륜 리저브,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오천삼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옵션까지 꽉 차 있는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이백만 원, 천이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